안녕하세요. 여러분, 골프 장갑은 왜 하나만 끼고 할까요? 클럽을 휘둘러 볼을 치는 골프는 손의 감각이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임팩트 때 손에 전달되는 감각을 통해서 볼이 어떻게 맞았는지도 느끼게 됩니다. 그 느낌을 토대로 스윙을 만들어가고요. 이런 의미에서 보면 장갑을 끼지 않으면 감각적인 측면에서는 좋겠지만 손에 충격이 전달되고 물집이 잡히게 됩니다. 이 때문에 손에 전달되는 충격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클럽 끝을 잡는 손에만 장갑을 끼게 되는 겁니다. 이처럼 다양한 골프 정보 오늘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한민국의 뉴코스, 인천 송도에 있는 사우스케이프 오너스 클럽을 가보도록 할게요.
경상남도 남해에 자리 잡은 사우스케이프 오너스 클럽입니다. 18개 홀을 가진 대중 골프장으로 7월에 문을 열 예정입니다. 골프코스 디자이너 카일 필립스가 설계했습니다. 1번 홀에 들어서면 내리막 전경이 시원하게 펼쳐집니다. 벙커의 모양도 특이합니다. 샷을 잘 했다면 바다의 경치가 눈에 잘 들어옵니다. 홀을 지날수록 바다를 건너치는 홀들이 많아집니다. 바다와 절벽이 장애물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잘 쳤을 때 성취감은 더 커지고 실수했을 때 좌절감 또한 큽니다. 수시로 변하는 바닷바람은 골퍼의 실력은 물론 지혜까지 테스트합니다. 13번 홀 왼쪽으로 절경이 펼쳐집니다. 경치가 너무 좋아 공을 잘 칠 수 없다는 농담까지 나올 정도입니다. 14번 홀 파3홀은 그린을 벗어나면 거의 바다입니다. 그리 길지는 않지만 바람이 불면 홀 공략이 만만치 않게 됩니다. 잘 치는 사람과 잘 못 치는 사람의 실력이 분명하게 드러나고 도전에 따른 성공의 즐거움이 배가 되는 코스입니다. 다만 대중 골프장임에도 상대적으로 비싼 그린피를 책정해놓고 있어 일반 골퍼들이 어떤 평가를 할 것인지는 지켜봐야 할 부분입니다. 코스를 따라 이어진 자연의 풍광은 우리나라 최고 수준이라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개장 전인데도 코스는 아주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러프는 러프답고 페어웨이는 페어웨이다운 곳. 길게 자란 페스큐 잔디가 예뻐서 러프조차도 함부로 밟고 싶지 않은 곳. 세계적인 코스가 되겠다는 포부로 첫걸음을 내딛는 곳이 사우스케이프 골프장입니다.
골프가 더 즐거워집니다. 긍정의 마음가짐으로 골프가 쉬워지는 레슨 시간이죠. 골프가 쉽다가 여러분을 도와드립니다.
심한 훅이나 심한 슬라이스가 계속 나서 그날 라운드를 망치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스윙 전체를 바꾸기보다는 슬라이스나 훅이 나는 이유를 다시 한번 점검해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훅과 슬라이스가 나는 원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슬라이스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첫 번째로 그립을 한번 체크해 볼게요. 보통 스퀘어 그립은 양손 바닥이 마주보게 잡는 건데요. 그립을 잡았을 때 왼손은 두 개의 관절이 보여야 되고요. 오른손은 오른손바닥에 있는 이 V자가 우측 어깨나 우측 어깨 약간 안쪽을 보는 게 스퀘어 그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슬라이스가 나는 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은 왼손이 두 개 관절보다 더 약하게 위크 그립을 잡음으로써 우측 손바닥이 더 위로 올라오고 오른손으로 더 강하게 치는 스윙이 되는데요. 왼손보다 오른손이 올라올 경우 슬라이스 그립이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백스윙에서 임팩트를 내려오는 과정에서 오른손 힘으로만 치기 때문에 손목이 풀리거나 오른손으로 덮어치는 스윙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공은 좌측에서 우측으로 휘게 되고요. 그렇게 되면 공은 슬라이스가 점점 많이 나게 돼요. 그러니까 먼저 첫 번째로 자신이 슬라이스 그립을 잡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한번 체크해 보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기존에 잡았던 것보다 스트롱한 그립을 잡고 오른손 바닥은 약간 편안하게 이렇게 잡아주는 거죠. 그래서 공을 여태까지 오른손이 올라와서 outside in으로 쳤다면 오른손을 받쳐주고 왼손을 좀 더 강하게 잡음으로써 인사이드 아웃으로 던지는 스윙 궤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하나 체크해 볼 것은 방향인데요. 저희 프로들도 첫 번째로 스윙이 흔들릴 때 방향을 체크를 해요. 자신의 에이밍이 제대로 섰는지, 목표보다 좌측을 봤는지 우측을 봤는지, 그건 상당히 중요한 건데요. 자, 지금 이 클럽이 목표 방향이라고 설정을 하시고요. 슬라이스가 나신다면 지금 목표 방향보다 좌측을 많이 봤다는 얘기가 될 거예요. 근데 점점 더 좌측을 보면 볼수록 공은 더 우측으로 휘게 됩니다. 그 이유는 목표보다 좌측을 쓰게 되면 다리 쓴 방향으로 백스윙이 들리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outside in의 궤도가 됩니다. 그러면 공이 outside in으로 들어옴으로써 스핀이 좌에서 우측으로 휘는 슬라이스 공이 많이 나오게 돼요. 그러니까 과감하게 슬라이스가 나신다면 목표 방향보다 우측을 보고 쓰실게요. 더 많은 슬라이스가 날 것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렇게 쓰면 쓸수록 쓴 방향대로 스윙 플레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백스윙이 안으로 들려서 바깥으로 들려지는 인사이드 아웃 스윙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아까와 반대로 공은 인사이드 아웃으로 들리게 되면서 공이 우측에서 좌측으로 휘는 스핀이 나오게 되죠. 그러니까 슬라이스가 나면 날수록 평상시보다 왼발을 조금 앞으로 앞으로 씀으로써 공이 목표보다 우측을 보는 느낌을 만드시고요. 위크 그립이 아닌 약간은 스트롱 그립을 잡으시면 공이 인사이드 아웃으로 치게 됨으로써 스윙 궤도가 바뀌고 슬라이스 공이 아닌 스트레이트 공이 아마 나올 것입니다. 이번에는 훅이 계속 나는 경우인데요. 슬라이스와 마찬가지로 훅도 그립을 먼저 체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훅은 너무 심한 스트롱 그립을 잡았을 때 훅이 많이 나는데요. 이렇게 어드레스 시 두 개 관절이 아닌 3개, 4개 되게 많은 관절이 보임으로써 페이스가 닫아 올라가게 되고 맞는 순간도 올라간 게 닫아 들었기 때문에 내려오는 순간도 닫혀 맞을 확률이 큽니다. 그래서 항상 그립은 양손이 마주 잡는 스퀘어 그립을 다들 선호하는 건데요. 훅 그립을 잡았을 땐 상당히 열려 잡혔을 거예요. 하지만 왼손 그립이 스트롱보다 조금 위크 그립으로 바뀜으로써 오른손이 목표 방향과 스퀘어, 목표 방향을 보는 정확한 그립으로 바뀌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립을 바꾼 다음엔 또 방향을 한번 체크해 볼게요. 마찬가지로 아마추어 분들은 공이 우측에서 좌측으로 가는 훅볼이 나면 날수록 우측을 많이 보는데요. 목표 방향으로 섰을 때보다 우측을 많이 보게 되면 백스윙이 자신이 쓴 방향으로 들리기 때문에 백스윙이 인사이드 아웃으로 가게 됩니다. 심한 인사이드 아웃으로 가게 되면 몸과 팔이 상당히 많이 떨어지게 되겠죠. 팔로우 때 이런 식으로 몸과 팔이 떨어지게 되면 체중 이동이 느려지게 됩니다. 몸에서 팔이 항상 겨드랑이를 붙인 상태에서 회전이 있어야만 공이 방향이 스트레이트로 갈 수가 있는데, 목표보다 너무 많이 우측을 보게 되면 백스윙이 안으로 들리게 되고 팔로우스루가 몸과 팔이 너무 떨어진 상태로 이루어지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체중이 우측에 많이 남아있게 되고요. 우측에 남아있게 되면 손목을 너무 많이 돌리게 되죠. 왼쪽으로 체중이 가줘야, 벽이 만들어져야 정확하게 몸과 팔이 일체감 있게 도는데, 임팩트 시 체중이 너무 뒤에 있으면 손만 빨리 돌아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공을 우측에서 좌측으로 심한 훅이 나게 됩니다. 항상 그래서 여러분들은 훅이 나면 날수록 반대로 목표보다 좌측을 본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쓸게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기분에 공이 깎여 맞는 outside in의 느낌이 나겠지만 실질적으로 팔이 몸 앞에 있음으로써 겨드랑이가 붙여서 같이 원이 그려지는 느낌을 가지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훅이 나면 첫 번째로 그립을 체크하시고요. 너무 훅 그립을 잡지 않았는지 약간의 위크한 그립을 바꾸시고 목표보다 좌측을 보는 셋업을 하심으로써 백스윙이 인사이드 아웃으로 너무 심하게 들렸던 궤도가 약간은 아웃사이드, 하지만 여러분들이 섰을 때는 아마 그게 바로 드는 궤도일 거예요. 그렇게 드시고 몸과 팔이 일치감 있게 같이 도는 이러한 스윙을 하시다 보면 공은 훅이 안 나고 스트레이트로 갈 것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눈을 감고 스윙을 해볼게요. 눈을 감고 스윙을 하다 보면 자신의 움직임을 좀 더 자세하게 감각적으로 느낄 수가 있고요. 또한 스윙의 템포, 리듬도 원만하게 다시 교정이 가능하니까요. 항상 눈을 감고 스윙을 함으로써 자신의 스윙을 다시 한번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골프를 가까이 하다 보면 기분 좋았던 샷도 또 잊지 못할 라운드도 있었지만 무엇보다 기억나는 건 그때 만난 풍경과 또 함께했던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의 스트레스 완화를 위해서 레포츠도 즐기고 또 동시에 자연을 누리는 것이 가장 현명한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